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선수죠. 최근 3경기에서 무려 4골입니다. 곧 함께 지켜보시죠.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셀허스트 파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오늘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크리스탈 팰리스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맞대결입니다.
네, 일정 잡힐 때부터 저도 좀 손꼽아서 기다렸던 경기예요. 오늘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의 오늘 경기 선발 라인업입니다. 오늘 선발로 출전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명단입니다.
네, 역시 4-3-3 포메이션으로 지금 형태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4-3-3 형태의 가장 큰 핵심은 측면 공격수거든요. 측면 공격수가 어떻게 측면에서 볼을 운반하고 침투에 나설 것인지 존재감이 기대가 됩니다.
맨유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마이누입니다. 올라왔습니다. 침착해야죠. 브루노 페르난데스. 지금이죠. 들어갔어요. 벌써부터 경기장 분위기가 뜨거워집니다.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골키퍼가 볼 끝을 건드리긴 했지만 막아내기에는 역부족이었죠.
스코어는 한 골차. 크리스털 팰리스의 공입니다. 에베레치 이즈. 살짝 빗나갑니다. 자, 하지만 선수들의 의지가 느껴졌어요.
네, 지금 흐름을 좀 타고 있거든요. 동점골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카이세도. 마이누입니다. 자, 디알로. 자, 공격 지역으로 투입됐습니다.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카이세도입니다. 자, 공을 소유하면서 빈틈을 찾아봅니다. 아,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위치, 슈팅 타이밍, 정교함까지 모두 다 좋았고요. 깔끔한 골입니다.
2대 0으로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아, 이걸 커트하네요.
잭 그릴리시. 판단이 늦었어요. 아쉽습니다. 이즈. 연결됐습니다. 누사이르 마즈라위가 공 잡습니다. 패스미스가 나옵니다. 아, 좋은데요? 아, 패스가 읽혔네요.
Can the owner of the red cab registration BGO4DOM please return to your vehicle?
마이노입니다. 아, 깔끔하게 넘기는데요. 자, 서두르지 않아요. 템포를 잘 조절하고 있습니다. 아, 상대가 올린 크로스를 무위로 돌리는 멋진 수비. 제대로 봤어요. 그대로 슛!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모이세스 카이세도, 페르난데스. 자, 상대 공격수를 좀 끌어들이려고 하는 건가요? 수비수들이 많이 내려앉았습니다. 기다리는 선수 있습니다. 그대로 슛! 막았습니다. 계속되는 공격. 아, 정말 좋은 수비였는데요. 집중력이 대단하네요. 볼을 좀 빨리 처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 이게 끊기네요. 위험합니다. 득점 기회! 막았습니다. 계속된 위기. 측면을 파고들어 봅니다. 이거죠! 들어갔어요! 아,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 골은 큽니다. 자, 추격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네, 느린 화면이 나오는데요. 아, 박스 안쪽에서 슈팅 타이밍을 빠르게 가져갔죠. 득점에 성공합니다.
Crystal Palace goal.
자, 추가 시간까지 흘러갔습니다. 셀허스트 파크에서의 전반전 이제 하프타임으로 넘어갑니다. 킥오프와 함께 후반전 시작됩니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한 골 차로 뒤진 상황에서 반전을 꾀합니다. 카이세도, 마이누입니다. 아, 좋은 패스예요. 벗겨냈습니다. 수비 벗겼습니다. 들어갑니다. 막아냅니다. 막아냅니다. 이걸 막습니다. 자, 여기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야겠죠? 처리해야죠. 아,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승부는 다시 원점입니다. 자, 이대로 끝날 것 같지 않은데요.
자, 득점을 만들어낸 역습 장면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마무리 슈팅에 지금 힘이 제대로 실렸거든요. 골키퍼가 제때 반응하기 어려웠습니다. 아, 지금 감독 표정이 현재 상황을 말해주네요.
Crystal Palace goal.
2대2 균형을 맞춥니다.
Eddie Nketiah.
누사이르 마즈라위. 기다리는 선수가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번 공격 위협적일 것 같습니다. 카이세도 때렸어요. 슈팅 크게 벗어납니다. 아, 이건 완전한 실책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선수를 교체합니다.
경기 종료까지 30분이 남았습니다. 페르난데스, 패스받는 마운트. 자, 지금은 태클이 너무 거칠게 들어갔어요. 파울을 범한 선수에게 옐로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네, 정확한 판정입니다. 굉장히 위험했기 때문에 카드가 맞죠.
자, 여기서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자, 수비 못 맞고 떨어집니다. 마테이스 덜리흐트 스루 패스입니다. 아, 이런 슈팅을 막아내면 어디로 차야 되나요? 골키퍼 무시무시합니다.
자, 지난 15분간은 맨유가 월등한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지금처럼 좋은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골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가 올린 크로스를 잘 처리했습니다. 카이세도입니다. 아, 이게 막히네요. 에디 은케티아. 뒷공간 비었습니다. 역습 가야죠. 잘라냅니다. 호일룬, 페르난데스, 박스 안쪽 위험 지역에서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네, 경기 막바지 코너킥을 얻는 맨유인데요. 오, 결승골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누구를 지금 불러드릴까요? 교체 카드가 투입됩니다. 올라갑니다. 자, 헤더 슈팅까지 연결됐지만 골대 안으로 향하지 않는군요.
네, 경합이 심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슈팅을 하기에 편한 환경은 아니었어요.
에디 은케티아. 경기 막판입니다. 지금 득점한다면 승리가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공을 바로 되찾아오네요. 멋진 태클입니다. 멋진 로빙 패스. 페르난데스. 위협적인 상황에서 그대로 볼 처리. 아, 예상했나요? 가로챕니다. 멤피스 데파이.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운트 찔렀습니다. 안전하게 골키퍼가 공을 걷어냅니다. 전방에서 끌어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무승부로 끝납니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상대와 승점 1점을 나눠 가집니다. 자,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그래도 공격 쪽에서 활기를 찾은 모습이었죠. 기회를 놓치지 않고 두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다만 수비에서 허점을 많이 노출했거든요. 2대2 무승부에 만족하게 됐네요.
Can we just grab a minute of your time for a few questions? That's it. Thanks very much.